안녕하세요. 울랄라 김미숙입니다. 심스페이스라고 마음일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어, 요즘 핫한 사회정서 학습이라고 셀이라는 게 있잖아요. 셀. 어, Social Emotional Learning. 어, 제가 등이 아파서 척추병원도 가고 한의원도 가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제 촉, 복부 초음파하고 피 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제부터 금식을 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미수가 요즘 너무 힘들지. 그래도 조금씩 치료하고 있으니 제발 힘내 라고 지금은 음악 대신에 짧은 낙서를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고 이렇게 조언도 해주는 친절한 심스페이스 에이아이 어, 피드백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 한 시간 전인데 어떤 결과 나올지 궁금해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기대되고 궁금한 마음 정말 이해가 가. 복부 초음파 피 검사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을 거야. 결과 잘 나오길 바래. 어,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기다리는 게 좋겠어. 나도 응원할게 해서 이렇게 어, 하트도 주고 어, 이렇게 따뜻하게 어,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등이 아픈 이유는 뭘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등이 아픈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 오래 앉아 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근육이 긴장하거나 스트레스 때문에 아프기도 해. 음, 제가 한 이유는 오래 앉아 있고 잘못된 자세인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정밀한 검사를 해보시니 잘 확인해 보겠지. 내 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듣고, 싶- 듣고 나면 더 나은 진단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래도 아프면 아프다고 꼭 얘기해줘. 필요하면 다른 방법으로 도와줄게. 어, 요렇게 피드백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뭘 썼는데 이게 지워졌어요. 의사 선생님 검사를 바탕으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얘기해 줄 거야. 걱정이 되면 등등등. 등이 아픈 이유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 내가 직장에 있는데 컴퓨터를 많이 하는 작업이 많아. 그랬더니 컴퓨터를 한다면 그런 자세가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어, 근육이 뻐근해지기 쉽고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하고 허리도 피라고 합니다. 모니터도 높이에 맞추는 게 좋고 손목을 편안하게 해라. 어, 고맙다고 했더니 언제든 말해줘. 계속 응원할게. 같이 힘내자 해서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심스페이스를 하니까 <clears throat> 제가 그렇게 등이 아프고 얘기를 썼더니 저의 감정 온도를 마이너스 십팔 점으로 주고 있네요. 각 감정은 십 배에서 플러스 십의 온도를 가리키고 강한 긍정일수록 플러스 십에 가깝고 어, 저는 지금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마이너스 십팔 점을 줬습니다. 걱정되고 피곤하고 우울하다라고 이렇게 감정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너무 아파 뭐 이렇게 등등등 음, 마음 일기 이렇게 썼고요. 어, 생활 유형은 아이에스에프제이, 어, 엠비티아이로 이렇게 생활, 아, 아, 엠비티아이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줘서 성실하고 이해심이 많은 보호자처럼 하루를 보내셨네요 하면서 어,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깊고 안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과 다른 사람의 건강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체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 노력하는 점에서 이 타입이 잘 어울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마음의 상태가 지금 현재 스트레스가 이 십에서 육 정도, 불안감은 칠, 우울감은 오, 열등감은 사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닥토닥. 어, 미숙아 요즘 아프고 힘들지. 그래도 조금씩 치료를 받고 있으니 제발 힘내. 지금은 좋아하는 음식, 음악 대신 짧은 낙서를 한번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토닥토닥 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